안녕하세요. 무당혜정입니다. 다들 잘 지내셨나요? 저는 요즘 바빠가지고 일주일 동안 영상을 찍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말을 맞이해서 잠깐 나갔다가 너무 피곤해가지고 일을 하다 말다가 다시 들어와서 지금 조금 쉴 겸, 그리고 이제 영상을 너무 안 올리면 또 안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잠깐 시간을 내서 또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의 주제는 지난번 마지막 영상에서 이제 우리가 중고물품을 구매할 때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런 것에 대해서 오늘 영상을 좀 찍으려고 하고 있고요. 우리가 이제 중고물품이라고 하면 이제 요즘 당근마켓이나 중고나라 이러한 곳에서 굉장히 활발하게 그 모습들을 볼 수가 있고, 정말 저도 몇 번 봤는데 정말 다양한 물품과 그러한 것들이 올라오고 있는 것을 목격을 하고 저도 참 신기해하고 있습니다. 정말 아, 이러한 물품들도 있구나. 근데 이제 그러한 것에 있어서 이제 거리감이 있으신 분들도 있고, 그러한 물품들을 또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사실. 근데 이제 이건 견해 차이겠죠. 새 제품이 좋다고 하시는 분과, 아니면 이왕이면 거의 새 제품과 같은 그러한 제품을 새 제품 가격보다 많이 저렴한 가격에서 구매를 할 수가 있으니까 충분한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이제 이것이 어떤 게 맞냐 어떤 게 틀리냐 이런 것보다는 나랑 맞고 안 맞고 거기에 따라서 많이 달라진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특히나 이제 좀 우리가 이제 신기 대부분 좀 예민하거나 감각적으로 많이 예민하신 분들은 중고 물품을 거래를 안 하시는 것을 저는 많이 이야기를 해드려요. 왜냐하면 그것을 하면 거기에 대한 영향을 너무 많이 받기 때문에 특별히 권해드리진 않아요. 하지만 우리가 새 제품을 받더라도 생각을 한번 해보자고요. 중고 물품을 사는 이유는 좋은 제품을 좀 더 저렴하게 구매를 할 수가 있겠지만, 우리가 쉽게 얘기하는 어떠한 물품에는 그 물품에 대한 흔적이 있잖아요. 우리가 옷을 샀어요. 아니면 어떠한 핸드폰을 애용하고 있어요. 아니면 선물로 받은 만년필을 내가 사용을 하고 있어요. 아니면 선물로 받은 어떠한 물건들을 가지고 있어요. 아니면 집안 대대로 내려오는 물품이 있거나, 아니면 우리 아버지가 쓰시던 거, 우리 어머니가 쓰시던 거, 아, 저거 참 우리 할머니가 좋아하셨는데, 아, 저 음식 우리 할아버지가 굉장히 좋아하셨는데. 그러니까 어떤 물품에는 그 물품의 흔적 플러스 기억이 우리한테는 같이 작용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아, 저거는 우리 할아버지가 정말 좋아하셨는데, 아, 저 음식은 우리 할머니가 좋아하셨는데, 아, 여기는 옛날에 내가 우리 아버지랑 왔기 때문에 그 기억이 되살아나. 그런 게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중고 물품도 그 사람이 사용한 사람의 흔적이 있단 말이에요. 그 흔적이 나한테 좋은 영향을 미칠 수도 있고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칠 수도 있어요. 예. 근데 이 사람한테 어떠한 이 물품에 대해서 그 전 소유자가 어떠한 기억을 가지고 있는지 우리는 알 수가 없어요. 그냥 중고 물품이라고 올려가지고 그 물품이 마음에 들기 때문에 우리가 구매를 한 것뿐이고, 그 물품이 들어와서 동티가 날 수도 있고 아니면 나한테 좀 더 좋은 영향을 미칠 수도 있어요. 그거는 몰라요. 그거는 가지고 들어와야지만 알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새 제품이 좋다? 저는 그것도 아니라고는 봐요. 왜? 아무리 새 제품이라고 하더라도 사람의 손이 들어갔잖아요. 그 제품 안에는 수많은 연관관계가 있단 말이에요. 그 제품을 마지막으로 포장할 때 그 사람이 어떠한 마음 상태로 포장을 했느냐, 거기에 따라서 그 새 제품에도 갑자기 말이 안 나왔는데 그 새 제품에도 그 사람의 감정이 들어갈 수도 있단 말이에요. 이러한 것들을 믿는 분들이라면 중고 물품에 대해서는 구매를 많이 안 하시는 게 좋아요. 하지만 이러한 것이 크게 상관이 없으신 분들은 그 중고 물품을 가지고 들어와서 나한테 좋은 영향을 미칠 수가 있는 확률이 더 많단 말이죠. 저희가 정말 정말 소중하게 쓰던 제품인데 이렇게 내놓게 돼요. 이러한 글들도 있고 여러 가지 사연과 여러 가지 어떠한 것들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뭐가 좋냐 이 말보다는 뭐가 좋냐 나쁘냐 이러한 것들보다는 일단은 내 느낌, 내가 그 물품을 봤을 때 어떠한 인상을 받는가, 좋은 인상을 받았는가, 아니면 좋지 않은 인상을 받았는가, 아니면 내가 그거를 사고는 싶지만 내 마음 속에서 어떠한 거리낌이 있는가, 그러한 것으로 판단을 하는 것이 가장 좋아요. 예. 그렇게 한 다음에 그 물품을 구매를 해서 나한테 좋은 영향을 미치면 그건 좋은 거고, 나한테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치면 둘 중에 하나죠. 다시 재판매를 하던가, 아니면 그 물품이 가격대 그렇게 큰 가격을 주고 산 게 아니라고 한다면 그냥 버려야죠. 하지만 좋은 기운이 깃든 물건들은 분명히 있어요. 근데 그 좋은 기운이 깃든 물품을 어떻게 알아볼 것인가, 그게 정말 중요하잖아요. 근데 그것에 대한 것은 저는 스스로를 믿으라고 밖에는 할 말이 없어요. 내가 나를 믿고 그 느낌을 믿는 다음에 그 물품을 구매를 해서 나한테 좋은 영향을 미치는지 안 미치는지 확인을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정말 뭔가 영에 민감하거나 그러한 기감에 민감하신 분들은 그런 물건을 가지고 들어올 때, 들어오기 전에 어떠한 작은 리추얼 같은 것을 하면 좋죠. 뭐 별 표시를 그리던가, 아니면 뭐 그 향을 한번 피우던가, 아니면 소금을 뭐 한번 뿌리던가. 행위잖아요. 소금을 뿌린다고 해가지고 뭐 안 좋은 타끼들이 나갈 일은 없어요. 하지만 그러한 행위로 인해 가지고 그 행위를 함으로 인해서 내 마음이 한결 편해진다고 한다면 그 행위는 나한테 좋은 영향을 미치겠죠. 예. 그거 해봤자 미신이야. 그런 거 해봤자 아무 소용이 없어. 물론 그 말도 맞아요. 그거는 그걸 믿지 않는 사람한테 해당이 되는 말인 거고, 나는 그거를 믿는다고 한다면 그러한 행위를 함으로 인해 가지고 나한테는 그것이 더 이상 남이 쓰던 어떤 좋지 않은 기운이 나한테 미치는 게 아니라 그 행위를 함으로 인해 가지고 좋지 않은 것들이 있으면 그 행위를 통해서 다 떨궈져 나갔다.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행위는 나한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라는 거죠. 제가 지금 너무 피곤하다 보니까 말도 지금 막 꼬이고 막 생각들이 막 잘 안 나고 있어요. 오기 전까지는 막 이 말도 해야지 저 말도 해야지 했는데 막상 다시 앉아서 촬영을 하니까 이런 것들이 잘 떠오르지 봐요. 지금 계속 오랜만에 찍어서 그런가 <laughs> 잘 떠오르지가 않고 있어요. 그리고 말도 조금 힘없이 나오고 있고요. 아무튼 그래도 영상을 찍는 김에는 열심히 찍어야 되겠죠. 또 이미 찍은 거는 저는 폐기를 잘하네요. 일단 올리고 보는 스타일이라. 그렇기 때문에 이 중고 물품도 똑같아요. 일단 저지르고 보는 거예요. 일단 사고 보는 거예요. 나한테 큰 영향, 금전적으로 큰 영향이 없는 물품 같은 경우에는 일단 사고 보는 거예요. 사고 보니까 안 맞는 경우도 있고, 사고 보니까 내 스타일이 아닌 경우도 있고, 사진으로 봤을 땐 괜찮았는데 막상 사고 나니까 택배 거래를 해가지고 사고 나니까 나한테 안 맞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사고 났는데 오히려 나한테 더 좋은 집의 인테리어로 인해 가지고 내 마음을 좀 더 즐겁게 해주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거는 이걸 삼으로 인해 가지고 내 기분이 어떨까, 내 마음이 어떨까, 그걸 일단 먼저 생각을 하시는 거고, 두 번째는 나 이거 좋다 저거 좋다 보다는 그 물품을 봤을 때 내 느낌, 사람들마다 똑같은 물품을 보더라도 그 느낌이 다 다르단 말이에요. 제가 항상 이야기를 하듯이 같은 음식을 먹어도 사람들마다 그 음식에 대한 평이 다르듯이 물건도 마찬가지란 말이에요. 다만 때가 많이 묻은 물건일수록 손이 많이 갔을 경우가 있겠죠. 그러면 그 손이 많이 갔는 경우에 있어서는 그 손에 대한 흔적들이 남아 있겠죠. 그러한 흔적들을 내가 너무 민감한 사람이라고 한다면 그러한 것들을 안 사는 게 제일 좋아요. 저는 그렇다고 해가지고 굳이 나쁜 건 아니라고 저는 생각은 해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것들을 좀 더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시면 경제적으로도 이득이 되고 또 내가 또 원하는 물건을 또 싸게 살 수도 있고, 예. 그러니까 어떤 게 좋은 기운이 깃들어져 있는 물품이냐, 이것을 찾아달라고 한다면 찾아줄 수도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어떤 물품이 가장 좋은 기운을 가지고 있을까, 거기에 대한 답은 본인 스스로가 가장 잘 알고 있다예요. 내가 가장 잘 알고 있다예요. 나를 믿으라는 거예요. 내가 그때 그 물품을 받았을 때 내가 받은 인상, 내가 받은 느낌, 그러니까 내 감각을 믿으시라는 거예요. 그게 느낌으로 나타날 수도 있고 인상으로, 아, 인상이 별론데, 아니면 아, 느낌이 별론데, 이런 식으로 나타날 수가 있으니까 그거를 믿으시라는 거예요. 그 느낌이 좋은 기억이면, 좋은 느낌이면 분명히 그 물품은 나한테 왔을 때 좋은 기운을 줄 확률이 더 높아요. 왜냐고 한다면 이걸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되나, 아, 저 사람은 인상이 안 좋아. 그건 저 사람이 잘못한 게 아니에요. 나한테 안 좋은 그 인상이 있기 때문에 그 인상이 드러나는 거잖아요. 이게 부처님의 연기법이란 말이에요.